근데 이거 쿠키앤크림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시, 사드시면 안 돼요. 이거는 바로 욕 나옵니다. 모르고 먹어야지. 어, 조금 다른가? 뭐 아니면 이런 거 나왔다더라 해서 누가 사줘서 먹으면 에이 좀 별로네 할 수 있는데 내가 사 먹으면 완전 당하는 느낌.
음. 쿠키앤크림 한, 한 오 퍼센트?
어, 그러니까 이건 너무 미량입니다.
음. 일단 이게 존나 치명적인 게 있네. 이게 허니 디핑 소스가 거의 이게 꿀이에요, 꿀. 이게 질질질 흘러가지고 과자에 묻는 게 아니라 이거 딱 찍고 들면은 바로 쭉 늘어나거든요. 이거 먹기 되게 불편한데?
음, 더럽게 먹기 좋네요.
어.
깨끗하게 먹기 어렵다는 얘기예요.
네.
예.
밑에 뭐 이렇게 좀 치우면서 <laughs> 먹어야 될 것 같고, 과자랑 너무 안 어울리지 않아요, 이 소스가.
음, 그냥 꼭, 꼬깔콘 집에 있는 꿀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. 그 맛이고요.
어, 그냥 꿀에 찍어 먹.
그 맛이고, 음, 손에 묻네요, 꿀이. 이게 늘어나면 특유해서 찐득하니 이런 거 좋아하시면, 찐득한 거 좋아하시면 많이 손에 묻히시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그냥 뭐, 음.
개꿀.
진짜 그냥 집에서, 집에 있는 꿀 그냥 찍어 먹으면 되네요, 꼬깔콘에.
왜 이걸, 이게 광고 안 하는지 이제 알았네요.
자, 오늘 새로 나온 것 같아서 두 개 샀는데 실패!
음, 대실패.